제어코베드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 l s 5 8 0입니다 차량은 보시겠습니다. 2024년 4월식으로 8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제공된 정비 출구 차량입니다. 듀얼 마플라입니다. 23인치 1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패드시프트 헤드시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0,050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가 적용되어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